지금부터 모바일 보장분석 OK 마이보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K 마이보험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이폰의 경우 앱스토어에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연 다음에 상단 검색창에 한글로 OK 마이보험이라고 치면 OK 마이보험 컨설턴트용과 OK 마이보험 고객용의 두 가지 어플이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 먼저 OK 마이보험 컨설턴트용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어플을 연 다음에 회사명, 아이디, 비밀번호를 치시면 됩니다. 회사명은 보장분석 사이트에서 확인하면 되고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보장분석 사이트와 동일하며 최초 비밀번호는 아이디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각종 동의 처리를 하신 후에 본인의 성명, 휴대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인증번호 요청을 누르시면 됩니다. 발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시면 설계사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용하실 화면 잠금 암호를 두 번 입력하신 후 다시 한번 입력해 주시면 기본적인 설치는 마치게 됩니다. 이로써 컨설턴트용 OK 마이보험 설치는 완료되었고, 다음은 고객을 초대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고객 초대하기 메뉴가 나오고 이것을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초대하기와 에스엠에스 문자로 초대하기가 나올 것입니다. 이 중 여기서는 카카오톡으로 초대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내기를 선택하신 후 주소록에서 보낼 사람 이름을 친 후에 선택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OK 마이보험 고객용 설치하기 메뉴가 고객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두 가지 앱을 사용해서 어떻게 보장분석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고객용 앱에 들어가서 메뉴를 클릭하시면 내 설계사 등록하기 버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시면 전화번호로 내 설계사를 등록할 수가 있는데요. 설계사 전화번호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 동의 화면이 나오고 확인을 누르시면 설계사 목록에 내가 등록한 설계사의 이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상태가 되면 고객용 앱에서 컨설턴트용 앱으로 보장 내용 전송이 완료된 것입니다. 컨설턴트용 OK 마이보험 앱을 열어보면 아까 정보 공유한 고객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고객을 클릭하신 후 내용을 확인하시면 고객의 보험 내용을 컨설턴트용 앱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전달받은 고객용 데이터를 보장 분석으로 데이터 보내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달받은 고객에 대해 하단에 보시면 보장 분석으로 데이터 보내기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보장 분석 시스템으로 고객 데이터가 전달됩니다. 스마트폰에서 직접 확인하실 때에는 오른쪽에 주요 보장 합계 버튼을 누르시면 총 스물다섯 가지 항목에 대한 보장 내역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고객이 정보 공유된 내용을 없애고 싶은 경우에 데이터 보내기를 비활성화하면 공유된 보험 데이터 내용이 컨설턴트용 앱에서 삭제되고, 컨설턴트를 삭제하게 되면 고객의 이름과 전화번호도 컨설턴트용 앱에서 모두 삭제되게 됩니다. 전송된 보장 분석 데이터를 출력하기 위해서는 마이 매니저 시스템에 들어가서 모바일용 간편 보장 시스템 버튼을 클릭하면 보험 개혁을 전송한 고객의 리스트가 보이고, 출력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그 고객의 보장 분석 내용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OK 마이보험의 간편 보장 시스템의 경우 내보험 다보에서 불러오기 때문에 이천육 년 이전 계약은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 이럴 경우 이천육 년 이전 계약에 대해서는 증권을 받아서 입력한 후 간편 보장 시스템에서 불러온 이천육 년 이후 계약과 합치게 되면 좀 더 쉽게 전체 기간에 대한 보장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간편 보장 시스템에서 조회된 보장 내역을 기존 보장 시스템으로 보내는 방법만 알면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보장 분석 시스템에 들어간 후 고객 등록을 하고 개인 보장 분석으로 들어갑니다. 가족 보장 분석으로 들어가면 이 기능을 활용할 수가 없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보장 분석에 들어오면 메뉴 버튼에 간편 보장 입력이라는 버튼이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편 보장 입력을 선택하시고 선택된 고객을 클릭하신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면 간편 보장 분석으로 불러온 계약들을 기존 보장 분석 시스템으로 옮겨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증권 입력을 눌러서 가지고 계신 증권을 입력하시면 손쉽게 보장 분석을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간편 보장 시스템의 경우 말 그대로 간단한 항목들을 불러온 것이기 때문에 실제 증권을 입력한 보장 분석 시스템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장 기간은 주계약을 기준으로 임의로 입력되기 때문에 정확한 보장 기간은 별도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입력하실 경우에 주의사항을 게시해 놓았으니 반드시 읽어보신 후 한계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보험료 알아보기를 활용하시면 보장 분석 후 고객에게 필요한 보장의 보험료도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컨설턴트용 앱에 가셔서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보험료 알아보기가 나올 것입니다. 버튼을 누르고 나서 성명, 생년월일, 성별을 입력하고 나서 상품군을 선택하시면 종합, 실손, 간편, 어린이, 저해지, 종신, 상품군이 나올 것입니다. 종합은 손해보험 상품의 종합 상품들에 대해 삼 대 질병 위주로 설계한 보험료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실손의 경우는 일반 실손과 유병자 실손, 간편보험은 유병자 보험, 어린이 보험은 백 세 만기형과 삼십 세 만기형, 저해지 보험에 대한 보험료를 확인할 수가 있으며, 생명보험의 경우에는 종신과 변액종신의 주계약 보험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